즐거운 놀이동산 <laughs> 즐거운 놀이동산 메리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안녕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 희엘 친구와 안녕!
안녕!
지민 친구와 같이 재미있는 놀이를 할 거예요.
안녕.
오늘 예쁜 앞치마를 메고 있어요. 오늘 이 앞치마를 메고 어떻게 할 거냐면 바로바로 메리랜드 샌드위치를 만들 거예요.
여우. 여우.
친구들 배고프지 않아요?
네.
네.
배고프지 않아요?
네.
그러면 메리랜드가 맛있는 샌드위치를 만들어줄게요. 좋죠?
네.
네.
하지만 안에 어떤 게 들어있을지 모를걸? 자, 그러면 다 같이 메리랜드로 한번 떠나볼게요. 메리랜드로 슝슝!
슝슝.
메리랜드 샌드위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메리는 샌드위치를 만들어줄 거예요. 손님은 우리 희엘 친구와 지민 친구가 함께 할 거예요. 메리가 만든 샌드위치가 과연 맛이 있을까?
네.
네.
이렇게 샌드위치 먹을 준비가 다 됐어요. 하지만 메리랜드 샌드위치에는 한 가지 규칙이 더 있어요.
뭔데요?
뭘까? 뭘까? 앞을 보고 먹으면 안 돼요!
왜요?
우와! <laughs> 이제부터 우리 지민이와 희엘이는 예쁜 선글라스를 끼고 눈을 가릴 거예요. <laughs> 이렇게 친구들의 눈을 다 가렸군. 그럼 본격적으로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볼까? 짠! 첫 번째 샌드위치의 재료가 다 준비가 됐어요. 친구들 앞에 안 보이죠?
네.
네.
조금만 기다리세요. 메리가 뚝딱하고 샌드위치를 만들어줄게요.
네. 진짜죠?
네, 진짜 샌드위치. 안에 오, 무시무시한 게 들어있어. 안에
샐러드?
가지도 넣을 거고 파프리카도 넣을 거고 당근도 넣을 거야.
유유. 안 보여.
뭐야? 안 보여.
자, 친구들, 샌드위치가 다 완성이 됐어요.
네.
이제부터 메리가 샌드위치 먹어도 돼요 라고 하면 샌드위치를 먹을 거고, 여기에 뭐가 들어있는지는 손을 들고 얘기를 하면 돼요.
손이 안 닿아요.
희엘이는 희엘 한 다음에 정답을 맞추고, 지민이는 지민 한 다음에 정답을 맞출 거예요. 자, 손. 그렇지. 자, 그대로 손. 자, 샌드위치 있는 대로 가져가 줄게. 준비, 시작!
차가워.
먹는 거예요?
샌드위치 먹으세요.
저요.
맞춰보세요.
바나나랑 초콜릿.
아, 당연하지. 너 봤잖아.
바나나랑 초콜릿이야.
너 당연히 봤잖아.
<laughs> 바나나 초콜릿! 바나나 초콜릿 정답! 우리 한번 확인해볼까, 정답을?
맛있다.
그만 먹으래.
그만. 자, 그러면 다시 선글라스를 껴주세요.
짠! 두 번째 문제도 등장했어요. 친구들이 과연 이걸 맞출 수 있을까?
다 만들었어요?
아니, 아직이에요.
응. 먹어도 돼요?
마마.
많아.
아직 안 만들었어. 덜 만들었어.
메리합니다.
손이 안 닿아.
<laughs> 메리 언니 간지럽 태우는 거야? 안 돼. 맛이 없는 거 넣을 거야. 자꾸 그러면.
싫어요.
<laughs> 지금부터 먹을 거예요. 준비 시작!
지민!
지민이!
푸딩하고 팝콘.
팝콘? 무슨 푸딩?
망고 푸딩?
망고 푸딩 땡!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푸딩하고 팝콘.
푸딩하고 팝콘 무슨 맛 푸딩?
바나나 맛.
보면 안 돼, 앞에. 바나나 맛 푸딩?
네.
정답! <laughs> 자, 이제 선글라스 들어서 확인해주세요. 오, 진짜로 바나나 맛 푸딩이랑 팝콘이 들어있었어요. 어때요, 맛이?
이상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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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딩이랑 팝콘이랑 같이 먹으니까 이상해요?
네.
좋아요. 그러면 세 번째 샌드위치를 준비할게요. 다시 눈을 가려주세요.
가렸어요.
세 번째 샌드위치 재료도 도착을 했군요. 벌써 세 번째 샌드위치라니. 친구들이 너무너무 잘 맞추니까 이번엔 어려운 걸 해야겠어.
어려운 게.
짠! 이렇게 세 번째 샌드위치도 완성이 되었어요. 친구들, 아직입니다.
먹어도 돼요? 네.
손 들어주세요. 손.
저 못 먹어서 몰라요.
짠, 손.
아, 나 치즈 안 있어.
여기 있어요, 샌드위치.
먹어도 돼요?
희엘이 손도, 그렇지. 샌드위치 잘 찾았네. 자, 그러면 준비, 시작!
예야.
희엘이.
맛살.
맛살. 오, 맞아요. 맛살이랑 또?
지민!
지민.
맛살,
응?
치즈, 크림?
치즈크림! 맞아요! 정답!
맛이.
봐도 돼요?
네, 봐도 돼요.
맛살이다. 맛살 먹어야지.
치즈는 싫어. 아, 치즈.
치즈크림이랑 맛살이 들어있었어요.
내가 싫어하는 맛이 치즈여서.
정말 싫어하는 맛의 치즈여서 바로 맞출 수 있었어요?
네.
맛살 좋아해요?
네.
이 맛은 어때요?
맛살.
크림치즈랑 맛살은 어때요?
별로예요.
별로예요. <laughs> 별로인데 왜 계속 먹고 있어요, 희엘이?
맛살.
맛은 맛있어요.
<laughs> 맛살은 맛있어서요? 자, 그러면 이번에 세 번째는 지민 친구가 맞췄어요. 박수! 자, 희엘이 몇 개 맞췄어요?
3개.
어? <laughs> 세 개나 맞췄어? 몇 개 맞췄어?
아니, 2개.
두 개. 지민이 몇 개 맞췄어?
한 개.
한 개. 2대1로 희엘이가 앞서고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안 보여.
예.
네 번째 문제 준비할게요. 짠! 네 번째 재료도 도착을 했어요. 벌써 빵이 이것밖에 안 남았건. 우리 친구들이 <laughs> 어디 가시려고? 안돼! <laughs> 그름 만졌어요?
그림 만졌다.
네 번째 샌드위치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짠! 이렇게 네 번째 샌드위치도 완성이 되었어요.
아, 제발 맛살이었으면.
맛살이었어요? 맛살 맛있었어요?
네. 이따가 맛살 끝나고 먹을 거예요.
끝나고 맛살 먹을 거예요?
남은 거.
남은 맛살 먹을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지민이 벌써 준비를 했네.
어디 쪽이?
찾았다.
찾았다. 자, 그러면 눈 감고 준비 시작!
지민!
지민이 벌써?
히엘!
지민이 먼저.
딸기잼,
딸기잼.
히엘!
파인애플?
파인애플!
파인애플!
<laughs> 딸기잼이랑 파인애플 정답! 들어서 확인해주세요.
나 아까 파인애플 알았는데.
맛있어.
파인애플. 맛있어? 딸기잼이랑 파인애플은 어때요?
맛없어요.
자, 두 문제를 연속으로 맞췄는데요. 지민이 어때요?
또 맞힐 것 같아요.
또 맞출 것 같아요. 희엘이는 지민이 오빠가 두 문제나 맞춰버렸는데 어때요?
또 제가 이길 거예요.
아, 이번에는 희엘이가 이길 거예요?
또는 아니겠지?
<laughs> 자, 그러면은 다시 눈을 가려주시고 다섯 번째 문제도 시작해볼게요. 다섯 번째는 아주 아주 맛있는 재료들이에요. 오, 친구들이 되게 되게 좋아할 거예요. 네 번째 샌드위치가 다 완성이 되었어요.
마살?
맛살.
자, 친구들 이제 손을 뻗어서 앞에, 지민이도 앞에 보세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네.
자, 준비 시작!
네요.
희엘이!
크림하고 과자.
크림하고 과자 땡! 크림하고 과자? 어떤 과자랑 어떤 크림? <laughs>
응! 지민,
지민!
오레오랑 마요네즈?
오레오랑 마요네즈! 정답!
우!
봐도 돼요?
자, 네, 봐도 돼요. 앞에 보고 확인해주세요. 자, 그러면 대망의 마지막 문제 한번 준비해볼게요. 대망의 마지막 문제가 도착을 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빵도 2개밖에 안 남았고요. 마지막 문제는
쭈쭈, 쭈, 쭈.
응?
이렇게 마지막 샌드위치도 완성이 되었어요.
뭘?
마지막 문제다 보니까 이번에 맞추면 동점이 될 수 있고 아니면 지민이의 승리가 될 수 있는 아주 아주 중요한 게임이에요. 자, 그러면 손 앞을 뻗어주세요. 준비 시작!
지민,
지민이!
케찹 포테이토.
저요.
땡!
저요.
희엘이!
케첩, 그리고 단무지.
케첩이랑 단무지! 정답! 앞에 들어서 확인해주세요. 짠! 메리랜드 샌드위치를 벌써 다 팔았어요! 어때요? 맛있었어요? 우리 손님들?
아니야.
아니야! <laughs> 희엘이! 제일 맛있었던 건 뭐였어요?
맛살.
맛살. 역시 제일 계속 얘기했었던 건 맛살. 자, 그러면 지민이! 지민이는 가장 맛있었던 건 뭐였어요?
오레오.
오레오. 역시 과자가 최고야. 자, 그러면 우리 희엘이 몇 개 맞췄지?
3개.
3개! 지민이는?
3개.
3개! 그럼 우리 오늘은 사이좋게 3대3 동점이에요. 서로에게 박수! 메리도 다음번에 더 맛있는 샌드위치를 만들려고 한번 노력해볼게요. 그때도 찾아와 줄 거죠?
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노래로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
계속 안녕!
안녕.
안녕! 한 번 더 안녕! <laughs>